지난 주일에는 창조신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창조는 과학을 넘어서 초과학의 신앙입니다. 바라라고 하는 create, 창조라고 하는 단어는 주어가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서 유를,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지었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이 아름다운 코스모스, 아름다운 우주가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 image of God, Imago Dei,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속성을 따라 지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피조물 가운데는 유일하게 우리 인간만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성품, 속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대화가 가능합니다. 기도는 일반 통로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입니다. 대화는 질문과 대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이 인류를 향해 던지신 약 10가지의 질문이 있는데 그 중에 4대 질문을 함께 점검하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주님이 모르셔서 묻는 의문문이 아니라 전지하신 주님이 아시고 묻는 진단 질문입니다. 점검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던지는 4대 질문이 무엇일까? 이것은 여러분의 책상머리에 꼭 적어두었다가 매일 대답을 준비하고 반응을 보이고 대답을 해야 될 질문입니다. 그 첫째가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 한 절로 정했습니다. 창세기 3장 9절 읽어봅니다. 창세기 3장 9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첫 번째 질문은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우리 믿음의 자녀들 또 하나님의 형상인 인류를 향한 우리의 영적 현주소를 묻는 질문입니다. 도대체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주님이 지금도 묻고 계시는 너무나 소중한 질문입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만물을 다스릴 권세를 가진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위치가 너무나 소중한데 안타깝게도 아담은 그 자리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안타깝게도 미물인 뱀의 유혹을 받은 하와의 제언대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금단의 선악과를 먹고 말았습니다. 선악과를 먹고 났더니 자신의 욕심대로 사탄이 미혹한 대로 눈이 밝아진 게 아니고 죄의 눈이 밝아지고 말았습니다. 어린아이는 눈은 밝지만 시력은 좋지만 죄의 눈은 아직 어둡습니다. 그런데 장성하고 어른이 되면은 시력은 점점 어두워지는데 죄를 보는 눈은 밝아집니다. 눈이 밝아서 자신의 수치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최초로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었습니다. 숨은 인류를 향해 숨어버린 인간을 찾아오신 하나님이 묻는 첫 번째 질문이 바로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 앞에 아담은 내가 벗어서 두려워 숨었나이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논리적으로 맞으려면 벗어서 부끄러워 숨었나이다 해야 됩니다. 그런데 죄를 지었더니 죄를 보는 눈만 밝아진 게 아니라 두려움이 생겨났습니다. 공포가 생겨났습니다. 여러분, 죄는 두려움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랑하던 아내가 어느 순간 두려움의 존재가 되어서 경처가 기처가가 생겨난 겁니다. 두려움이 왔습니다. 두려운 자리는 하나님이 주신 본래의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본래의 자리는 하나님이 부를 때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담대히 그 앞에 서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본래 주신 자리는 너무나 여러분 행복한 자리였습니다. 돕는 배필 하와를 만들어 주셨을 때에 뭐라고 행복을 고백합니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고백을 합니다. 얼마나 행복한 고백입니까? 최고의 사랑 고백 아닙니까? 그런데 죄를 짓고 나니까 그 여인을 이제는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준 저자 때문에 먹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에게 전가합니다. 하와에게 전가합니다. 안타깝게도 하와는 미물인 뱀에게 전가해버리고 맙니다. 이 자리는 하나님이 본래 주신 자리가 아닙니다. 그 자리를 이탈한 인류를 향한 최초의 질문은 영적 현주소가 제대로 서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따라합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주님의 계속적인 우리를 향한 질문이기에 여기에 여러분 분명한 대답할 말이 있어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분부를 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지켜야 될 자리라고. 순교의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입니다. 성령의 약속이 기다리고 있는 땅입니다. 베들레헴은 지켜야 될 땅입니다. 그 땅을 떠났다가 엘리멜렉, 나오미 가족은 모든 걸 잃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사역자인 직분자 여러분들은 오늘 기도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본연에 지켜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귀한 자녀들, 여러분의 예배 자리는 내가 지켜야 될 자리입니다. 기도 자리는 내가 지켜야 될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지켜내는 사람들 때문에, 어려운 중에도 지켜온 여러분 때문에 예배가 존재합니다. 위기지만 교회가 존재합니다. 너무나 소중한 자리입니다. 사명과 직분은 주님이 정해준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언제나 여러분의 주님이 여러분을 향한 질문으로 첫 번째로 여러분 꼽고서 잊지 말고 그 주님의 물으심에 대답을 해야 됩니다. 주님의 첫 번째 질문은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나의 영적 현주소를 묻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4장 9절입니다. 넘어갑니다. 창세기로 두 번째 설교하면서 하나님의 질문들을 살펴봅니다. 4장 9절 말씀을 소리내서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9절 말씀 시작. 4장 8절입니다. 8절부터 읽어봅니다. 8절 말씀, 우리 4장 9절, 조금 전에 읽었던 말씀입니다. 따라합니다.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인류를 향한 두 번째 질문은 내 아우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것은 주님의 숨바꼭질이 아니고 다 아시는 전지하신 주님의 여러분 진단 질문입니다. 두 번째 인류를 향한 질문은 우리의 관계의 현주소를 묻고 계십니다. 우리의 관계의 현주소를 질문하는 질문이 주님이 우리를 향한 두 번째 질문이라는 의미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아담과 하와는 아들을 낳는데 가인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또다시 아들을 낳는데 아벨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가인은 농사를 합니다. 아벨은 목축을 합니다. 자신의 그 소산물로 이제 처음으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이 거부하십니다. 그리고 아벨의 제사를 흠향하십니다. 그 이유는 히브리서 11장에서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제물 때문이 아니라 믿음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가인은 믿음이 없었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사를 드리다가 이렇게 자신의 제사를 거부한 하나님에게 분노하고, 뿐만 아니라 나보다 나은 제사를 드렸던 아벨을 질투해서 그만 사랑해야 될 아벨을 동생을 죽이고 맙니다. 최초의 살인사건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형제간의 살인사건입니다. 그것도 제사 드리다가 일어난 살인사건입니다. 그렇게 동생을 죽이고 땅에 묻어둔 가인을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두 번째 인류를 향해 질문을 합니다. 내 아우가 도대체 어디 있느냐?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만남은 다 소중합니다. 어느 노래 가사처럼 우리의 만남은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운명적인 만남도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만나는 것, 형제를 만나는 것도 운명적입니다. 그리고 선택해서 만납니다. 부부를 만납니다. 친구를 만납니다. 동료를 만납니다. 성도들을 만납니다. 이 모든 만남은 소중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중한 관계를 이루라고 주신 선물들입니다. 그런데 그 소중한 관계가 여러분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관계를 파괴시킨 아담, 여러분 가인을 찾아와서 질문하시는 질문 앞에 믿음 없음이 증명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내 아우를 내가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만드신 분입니다. 다 보시는 분입니다. 다 아시는 분입니다. 그 가인에게는 어떤 신앙이 있었는가? 하나님 목전 신앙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신다는 걸 여러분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탄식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 아우의 피가 땅에서 호소한다. 여러분, 주님은 억울한 피의 호소를 경청하시는 분입니다. 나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나로 인해서 질책한 자의 그 피의 눈물의 호소를 주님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도대체 내 아우는 어디 있느냐? 여러분, 계속해서 주님은 이 질문을 오늘 우리에게 던지기 때문에 이건 꼭 기록해놨다가 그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됩니다. 모든 관계가 다 귀하기에 여러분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말씀해 주십니다. 내 부모가 도대체 어디 있느냐? 내 형제뿐만 아니라 내 남편은 어디에 있느냐? 내 아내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관계를 묻고 계십니다. 내 이웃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의 보혈을 함께 나눈 형제들, 여러분 성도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은 질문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관계 현주소를 묻는 질문이 인류를 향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내가 어디 있느냐? 나의 영적 현주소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관계의 현주소입니다. 관계 지수를 주님이 지금 묻고 계십니다. 세 번째 질문은 창세기 32장 27절입니다. 인류를 향한 10가지 질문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세 번째 중요합니다. 찾아가 봅니다. 32장 27절 말씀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세 번째 질문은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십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네 이웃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시는 이 물음도 의문사가 아니라 점검 질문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현주소를 묻고 있습니다. 이름은 이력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이력입니다. 이순신 장군 그러면 뭐가 생각납니까? 거북선이 생각납니다. 세종대왕 그러면 훈민정음이 생각납니다. 이름은 이력입니다. 그런데 얍복강가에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 천사를 통해서 왔지만 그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몰라서 묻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질문은 진단 질문입니다. 점검 질문이에요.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을 때 야곱이라고 정직하게 대답합니다. 야곱이란 뜻은 발꿈치를 잡은 자입니다. 직역하면, 의역을 하면 도둑놈입니다. 강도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그 이름처럼 살았습니다. 복중에서부터 형과 다투었습니다. 형이 먼저 나가려고 하니까 그런 의도, 의지가 없었겠지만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의 발꿈치를 잡았습니다. 형 에서의 발가락보다는 내 손가락이 먼저 나갔다고 주장하려고 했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붙들었어요. 사냥에 지쳐서 피곤하고 줄여있던 형의 약점을 이용해서 팥죽 한 그릇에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장자권을 강탈합니다. 강탈권을 갈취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질문을 하기 바로 전까지 20년 동안 라반의 외삼촌 집에서 했던 일이, 여러분, 그가 뭐 믿음으로 잘 살았고 많은 사람을 도왔고 하나도 없습니다. 그의 이력은 전부 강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지혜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20년 동안 했던 게 어떻든 꾀를 다 이용해 가지고 자신의 재산을 늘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10명의, 12명의 자녀 아들을 낳았습니다. 4명의 아내를 통해서 아들을 낳고 1명의 딸을 낳고 지금까지 살아온 이력을 이름으로 고백해 보라고 하니까 고백할 게 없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했던 대답이 뭡니까? 야곱입니다. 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 야곱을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제 더 이상 야곱으로 살지 말라. 이후로는 이스라엘이 되라. 승리자가 되라. 여러분, 영적 새 이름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옛 사울이 아니라 바울로 살아가라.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가 되어라. 사래가 아니라 사라가 되어라. 주님이 인류를 향해 묻는 세 번째 질문은 삶의 현주소를 묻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지금 서게 된다면 여러분 어떤 이력으로 주님 앞에 설 수가 있을 것 같습니까? 그 이력을 묻는다면, 이름을 묻는다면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정직하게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류를 향한 마지막 네 번째 진단 질문은 신약으로 넘어갑니다. 요한복음 21장 넘어갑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을 읽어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 같이 시작. 그들이 찾아가서 읽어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조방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같은 질문을 또 하십니다. 인류를 향한 이번에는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많은 10가지 이상의 질문 중에 마지막 네 번째 질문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것은 내 영성의 현주소를 묻고 계십니다. 내 심령의 현주소를 묻고 계십니다. 주님의 마지막 관심은 한 가지입니다. 사랑입니다. 이 질문 앞에 시몬이 담대하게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 성경 번역에서는 사랑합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 아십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원문에 보면은 그 고백이 아닙니다. 아가파스메라고 묻습니다. 아가페의 사랑으로. 여러분, 사랑의 질문은 먼저 사랑한 사람이 묻습니다. 그렇도록 되어 있어요. 사랑하지 않는데 이 질문은 절대 할 수가 없어요. 당신 나 사랑해? 라고 물을 때는 사랑하는 사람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먼저 나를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해 주신 주님이에요. 아담을 먼저 찾아가신 분이 주님이에요. 가인이 죄를 지었음에도 그 관계를 파괴했음에도 찾아가셔서 약속하신 분이 주님이에요. 그래서 요한 사도는 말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기 전에 주님이 먼저 나를 사랑하셨다고.
주님이 더 크게 나를 사랑하셨다고, 자신의 생명을 주기까지 사랑한 아가페 사랑인데 수제자 베드로는 적어도 이걸 대답할 줄 알고 주님이 물으십니다. ἀγαπᾶς με φίλος σε라고 말합니다. 도저히 ἀγαπῶ σε라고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주님을 부인한 시몬입니다. 그것도 비겁하게 여자 앞에서 세 번이나 맹세하면서 저주하면서 주님을 절대 모른다고 부인했던 시몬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고도 자신의 죄책감 때문에 사역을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여러분 갈릴리 바다로 돌아갔습니다. 그 돌아가서 밤새 그물을 던졌는데 한마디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 미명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질문한 질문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너무나 죄송스럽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랑은 필리아의 사랑입니다. 그냥 형제간의 사랑 같은 인본적인 사랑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주님은 양을 위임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주님이 눈높이를 낮춰서 질문합니다. φιλεῖς με. 그러면 필로의 사랑으로, 형제 사랑으로, 인본적인 사랑으로 그 정도라도 사랑하느냐? φίλος σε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주님은 더 이상 묻지를 않고 내 양을 치라고 목양의 사명을 감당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의 질문은 오늘도 여러분을 향해 주님 묻고 계십니다. 주님의 음성으로 물어봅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정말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 죄송스럽고 부끄럽게 주님, 이 대답을 내가 드리기가 너무나 송구합니다. 첫사랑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처음에 감격이 없어졌습니다. 십자만 봐도 눈물 나던 그 감격이 없습니다. 찬송 하나 부를 때에 감동하던 그 감격이 없어졌습니다. 너무나 죄송합니다. 사실 이렇게밖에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이번 학기에 신학원생들에게 강의를 하는데 제가 다음 주로 어쩌면은 우리 박성희 권사님이 제일 좋아하는 빌라델비아 교회 설교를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 교회들을 향해서 안타깝게 주님이 편지하면서 에베소 교회의 그 칭찬거리가 많은 교회였지만은 한 가지 때문에 주님이 책망합니다. 왜 사랑을 버렸느냐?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왜 버렸느냐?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떨어졌는지 거기로 돌아가서 다시 회복하라. 다시 회복하라. 그렇지 않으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교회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다 대답해도 이 사랑 질문에 대답하지 못하면 여러분 성도가 아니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회복하지 않으면 내가 촛대를 옮겨버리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의 우리의 영성 현주소를 묻는 질문 앞에서도 함께 예배드리는 서강의 모든 지체들이 정직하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두 번째 설교를 하면서 제가 말씀 속에서 발견했던 주님의 질문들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주님의 질문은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모르셔서 묻는 의문문이 아니라 전지하신 주님이 묻는 우리를 향한 진단 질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점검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꼭 기록해놨다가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꼭 기록해놨다가 매일매일 이 음성을 내 심령 속에서 우리를 향해 호소하시는 주님의 물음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정직하게 대답을 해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대답할 때 여러분 주님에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답을 드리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꼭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향해 물으십니다. 도대체 내가 어디 있느냐? 주님의 자리를 지키고 있느냐? 여러분에게 주신 그 소중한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느냐 물으실 때 내가 여기에 주님 사명 가지고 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대답을 해야 됩니다. 아우가 어디 있느냐 물을 때에 내 아우는, 내 관계는 건강합니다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부모는 그 자리에, 그 우리의 효를 받는 자리에 지금 계십니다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다. 형제는, 성도들은 도대체 어디 있느냐? 내 이름이 무엇이냐? 죄송하지만 지금까지는 야곱으로 살았습니다만은 이제는 이스라엘로 살겠습니다. 마지막 주님의 요한계시록 19장에 나오는 백보좌 심판, 다시 기회가 없는 그 심판 앞에 서기 전까지 이제 나는 이스라엘로 살겠습니다. 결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나를 먼저 사랑하신, 나를 사랑하셔서 생명까지 주신 주님의 그 질문 앞에 주님 아가포세, 주님을 내가 이렇게 이제는 사랑합니다. 내 생명보다도 더 주님을 사랑합니다. 대답할 수 있을 날이 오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셨습니다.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이 사랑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랑 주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처럼 이웃을 몸처럼 사랑하겠습니다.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찬양을 드리려고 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주님, 내가 이런 존재인 줄 몰랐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이렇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주님의 사랑받은 존재입니다. 주님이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주셨고 주님이 우리를 소중한 자리로 우리를 세워주셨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만남의 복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소중한 뜻을 이루도록 그렇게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 주님, 내가 이 주님의 질문 앞에 지금 어떻게 대답할 수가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도 기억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나를 찾아오셔서 질문하시는 그 사랑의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으로 감사해요 이 찬양을 드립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얼마나 소중한 존재입니까? 주님은 오직 온 우주에 나 하나 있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십니다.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주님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이제 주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이 사랑을 나누겠습니다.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이 사랑이 나로 통해서 세상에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랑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나를 심으신 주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나를 심으신 목적에 이끌리겠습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한 번 더 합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 항상 날 향하고 있다는 걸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마지막으로 더 힘차게 결단하며 찬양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다 같이 눈을 감습니다.